우측으로 다 돌고 치겠습니다. 아까 느낌 그대로 가운데 보고. 아, 이렇게 하니까 왼쪽 가기는 하네. 그래도 저는 다행히 페어웨이고 나무에 안 걸릴 것 같네요. 너무나 다행. 95m 남았는데 이건 앞핀이니까 피칭으로 공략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안 돼! 너무 깠어요. 아, 느낌 좋았는데 이게 뭐야. 벙커에 빠졌습니다. 아, 완전 탈출만 시켜야 되겠어요. 아! 너무 약했다. 제발 들어가. 아, 죄송해요. 내 공. 내 공 좀 주워줘요. 죄송합니다. 바쁘네요. 포온에 컨시드 보기. 아, 파6 홀이고. 남자들은 그냥 파5로 하고 여자는 파6라고 하네요. 왠지 기회 홀일 것 같은데 워낙 길어가지고. 와, 후반전은 오비반 해저드 반이래. <gasps> 와, 잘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반전이 더 어렵대요, 전반전보다. 걱정이 되는군요. Good shot!
너무 왼쪽.
아, 왼쪽 안 돼! Good shot. 멀리 보이는 벙커 가운데, 네. 쳐보겠습니다. 일단 핀까지는 240 가까이 남아가지고.
와, 너무 땡겼는데요? 오, 다행이다. <laughs> 그래도 여기는 파6니까 여유롭게 서드 샷을 해보겠습니다. 중핀인데 좌에서 우로 흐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왼쪽 공략. 캐리 100 느낌으로 8번을 한 70% 스윙만. 오, 잘 들어갔는데 완전? 파6 3on 성공. 와, 저도 우측 내리막 이글 펫. <laughs> 아, 너무 세! 아, 왼쪽이 맞았네.
오, 이글 퍼시.
야, 포펫했어, 포펫.
보기가 되었.
보기 되었어요. 아, 헤이. 속상합니다.
아, 너무 웃기다 이거.
지금 굉장한 내리막의 파3인데 다들 너무 짧아가지고 당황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이거 느낌이. 나 지금 9번 잡은 건데?
잠깐만.
어, 나 9번.
그러면은
엄청난 내리막입니다. 이렇게 일단은 95 나오기는 하는데 그린 언들상으로는 핀 왼쪽이 조금 더 낮기는 한데 일단 완전 캐리로 친다 생각하고. Nobody on인가요 그러면?
네.
아, 이렇게 첫 번째 파3를 날리네요. 내리막이라 퍼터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붙여서 파만 하고 싶은데요. 오, 잘 태운 것 같아.
잘 쳤어.
셋! Oh yeah! 예! 붙이기 작전 성공! Nice par! Near는 못 먹었지만. 냐고.
커피까지 <laughs> 등장할 줄은 몰랐다.
아,
꽉 조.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하면 이거 하면은
캐디님 진짜 대박이다. 아니,
가져가면 안 된다.
감기에 걸린 오즈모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받침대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laughs> 진짜 진심. 이게 전문 촬영 장비 같지 않나요? 이게. 아, 대박이다. 왼쪽 벙커 방향으로 쳐보겠습니다. 안 돼! 깎였어.
잘 쳤는데 거리가 조금 짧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완전 tapping 거리.
마무리할게.
마무리 먼저?
떨려.
아, nice birdie! Nice birdie. 진짜 잘했다.
어디 가자.
오, 센데 센데 stop!
오케이다, 저거.
다행이다. <laughs> 지금 그린이 약간 느려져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버디가 나왔네요. 그러면 파 기준 버디한테 4,000원 맞죠? Nice birdie.
이제 까야 되는데.
와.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자. <laughs> 뭘요? 내기를요? 아니면 홀아웃해?
버디 나왔는데 뭐 그만하자.
<laughs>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방향으로
와, 잘 걸렸다.
백스윙만 천천히 가자. 아예 페어웨이 끝까지 그냥 130만 끊어가는 걸로. 7번 아이언. 오늘 처음 잡는 7번 아이언. 와, 아이언 너무 잘 쳤는데요? 그래서 치고 있는 이종주 선수. 오, 낮게 잘 쳤는데, 오! 75 정도 남아서 5위로 풀 샷을 때려봤고요. 핀보다 왼쪽을 봤는데 너무 왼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Nice par.
와, 너무 우측 아니야?
와, 진짜 잘 맞은 소리인데 완전 우측 같네. 와, 드라이버 미스 나가지고 155 왔어요. 그래서 160 정도 남았네요. 쉽지 않은데요? 오, 잘 맞았는데 너무 우측이네요. 공이 여기 있습니다. 수리지 같죠?
오르막 심하죠? 네. 더 와야 돼.
아, 여기 너무 흙이었어.
괜찮지? 네.
와.
1이다. 1.
네. 에휴, 진짜. 씨. 대파나만 원래 내가 판데, 씨.
여기는 시그니처 파3입니다. 웅장하면서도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쁩니다. 특히 저 멀리 보이는 성 너무 예쁘죠? 마지막 파3 니어는 과연 누가 차지할 것인가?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붙겠다, 이거는. 오!
와, 저기 좁은데.
아니, 아니야.
안 돼. 아, 8번 아이언 완전 미스나고 짧아가지고 이렇게 3명 쪼르르 <laughs> 왔습니다. 어프로치 싸움입니다.
짧다.
이게 우리 지금 힘들어. 나 지금.
잘 쳤다. 들어가겠다, 이거.
들어가, 제발! 아! 그 와중에. 아, 까비! 나이스 파!
오!
아, 따블을 번어먹어 맙니다.
야, 여기서 더블을 하네요. 8번 홀인데 완전 우도그렉 짧은 홀인데 원래는 티샷 드라이버 금지래요. 왜냐면 여기 우측에 여기가 그린이고 여기가 티박스인데요. 이쪽에서 쳐가지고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면 파3 홀 티박스로 갈 수가 있다고 가서 맞은 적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드라이버 티샷은 금지되어 있다고 해요.
샷! 완전 잘 맞았어.
여기 이렇게 3.5m 깊이의 포트 벙커가 있는 홀입니다. 와, 드라이버가 거의 190 정도 친 것 같은데요. 왼쪽 보고. 너무 큰 것 같은데 캐디가? 와, 어디 가노? 아, 내려오게?
내려오긴 하는데 일로 내려와. 오, 잘 내려온다.
오, 좋다.
좋다.
빨리 잡어, 빨리 잡어.
와, 나이스 퍼팅!
네.
마콜 350 파4입니다.
아, 방방봉이야.
아, 너무 땡겼는데.
너무 왼쪽인데?
넘어가도 위험하다.
못 넘어가요. 다행이다, 벙커. 하드 벙커. 안 돼! 최악이다.
아.
아, 왜 그래. 아, 절었다. 약간.
아, 오케이.
마크를 무슨 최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쳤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잤습니다.